1절에서 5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680면에 있는 역대하 19장 1절에서 5절까지 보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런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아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여호사밧 왕입니다. 남유다의 왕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요, 젊었을 때부터 믿음이 좋았습니다. 첫 번째 오늘 메시지는요, 말씀에 따라서 통치를 했습니다. 그 여호사밧 왕은 왕이었지만 하나님을 제일 경외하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서 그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역대하 17장 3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행하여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열왕기상 열왕기하 역대상 역대하는요, 왕들의 기록이거든요. 근데 그 왕들을 평가함에 있어서 이 왕이 다윗의 길로 행했다, 이런 말씀, 이런 단어가 나오면 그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이 좋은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을 있어서 여호사밧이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고 하는 것은 이건 믿음이 보통 믿음이 아니고 아주 최고의 믿음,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썼고 아주 믿음이 좋은 왕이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요, 이렇게 이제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고 다른 걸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왕으로 있었지만 문제가 생기면, 위기가 생기면 하나님만 붙잡고, 자, 그랬을 때 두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이 여호사밧 왕에게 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축복이 있는데요. 첫 번째 축복은 뭐였는가 하면요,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이에요. 아까 읽었던 역대하 17장 그 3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라는 말씀이 있죠. 하나님을 의지했던, 하나님을 구했던 여호사밧에게 하나님은 첫 번째 축복은 뭐였는가 하면 함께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믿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 중에 은혜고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과 내가 멀어지는 것이 아니고, 또 내가 그냥 내 감정, 내 의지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고, 정말 내 믿음 생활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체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야, 지금 하나님이 지금 참 어려울 때인데 하나님이 내 가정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 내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는 것이 확신이 들었을 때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돼요. 근데 예수를 믿지만은 이 확신이 없으면 뭔가 믿음이 좀 이렇게 긴가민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가장 중요한 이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이 내 믿음과 함께 계셔, 이 확신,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셔, 이 은혜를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은요, 하나님 말씀만이 나라를 변화시킨다고 어떤 확신을 가졌어요. 그래서요, 그 당시 방백들, 요즘으로 하면은 경상북도 도지사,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라고 한 거예요. 또 직접 그런 방백들, 그런 높은 신하들이, 관리들이 그 당시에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얼마나 이게 충만한 시대입니까? 도지사가 또는 그 자치단체 시장이 다른 걸 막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강조하고 막 말씀을 강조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러니까 그 나라가 잘 될 수밖에 없잖아요. 두 번째 축복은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이 남유다를 부강하게 만드셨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나라가 남유다를 두려워할 수 있게끔, 두려워하게끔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그 나라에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원래는요 약한 나라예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요, 다윗 왕 때가 이스라엘이 가장 힘이 센 나라였고요, 시기였고요. 그래서 좀 솔로몬 때 좀 힘이 좀 셌고요. 그 나머지 다른 시대는 이스라엘은 항상 다른 나라에 침략을 받았고, 다른 나라에 뭐 세금을 바치든지 다른 나라에 특산물을 조공을 바치는 힘이 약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여호사밧 왕 때에 블레셋이 여호사밧 왕한테 조공을 바치기 시작해요.
아라비아 사람들이 짐승을 막 그냥 떼로 막 몰고 와서 여호사밧 왕에게 좀 바치는 거예요. 그런 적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나라를 이렇게 좀 견고하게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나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역대하 17장 12절 말씀 보시면요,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해졌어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을 자꾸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 그 나라를 이렇게 부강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풍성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풍요를 주시는 거예요. 군사도 굉장히 많았어요. 군사도 굉장히 몇십만 명이 됐고요. 군사 조직도 굉장히 이렇게 훌륭했어요. 그래서 유다 족속 출신 중에서 3명을 군대 장관으로 임명했고요. 베냐민 출신 중에서는 2명을 군대 장관으로 임명을 했어요. 그 중에서 한번 역대하 17장 한번 보세요. 14절을 한번 보시면요. 역대하 17장 14절을 한번 보시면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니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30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지휘관 여호하난이니 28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 아들 아마시아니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큰 용사 20만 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20만 명을 거느렸고. 여기서요 16절 말씀 보시면 누가 나오는가 하면 아마시아라는 그 장관이 나와요. 장수가 나와요. 근데 그 아마시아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할렐루야. 자기가 맡은 임무 그것을 막 그냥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즐거이, 즐거운 마음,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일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부터 여러분과 저의 마음은 항상 항상 기쁠 수 있어야 돼요. 특히 우리 봉사하시는 분들 교회에서 일하실 때 절대 이런 마음을 다른 거 빼앗기면 안 돼요. 절대 원망하면 불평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과 저는 뭘 하든지 오직 감사함으로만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으셔야 돼요. 기쁨으로 하셔야 돼요. 교회 일은요, 절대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기분 나쁘다고 금방 막 투정하는 게 아니에요. 좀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교회 일을 할 때, 주의 일을 할 때 다른 것이 없어요.
기쁨으로, 감사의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 예배 드리시고 기도하실 수 있고 봉사하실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사야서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이사야서 60장 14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4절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14절부터 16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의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 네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뭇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이런 역사가 반드시 일어난다고 하는 거예요. 누구한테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섬기는 사람에게. 이 땅에서 정말 예수님을 마음을 다해서 그 예수님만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이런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메시지예요. 근데 여호사밧 왕에게 옥의 티가 하나가 있어요. 한 가지 큰 실수를 하게 돼요. 하나님의 책망을 받게 돼요. 그 실수는 무엇인가 하면 그 당시 북이스라엘은 아합 왕이 왕으로 있었어요. 이 아합 왕은요, 폭군 중에 폭군이에요. 아주 악한 왕이에요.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이에요. 그런데 그 아합 왕의 딸 아달라와 여호사밧 왕의 아들 여호람을 결혼을 시킨 거예요. 혼인 동맹을 맺은 거예요. 거기는 아합 왕의 좀 어떤 의도가 들어가 있어요. 남유다가 나라가 강해지니까요, 이 아합 왕 생각에는 내 딸을 결혼시켜서 남유다와 여호사밧 왕과 사돈이 되면은 남유다가 우리를 치러 공격해 오지 않고 우리나라도 안정되고, 또 누가 우리나라를 공격해 오면은 남유다가 사돈 관계인데 우리를 당연히 도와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좀 속셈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근데 여호사밧 왕도 이런 아합 왕의 의도를, 속셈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결혼을 시켜버린 거예요. 왜 했느냐?
여호사밧 왕도 마찬가지죠. 지금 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졌어요. 나라가 굉장히 강해요. 이걸 좀 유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계속 하나님만 의지하고 구하면 되는데 영적인 판단의 실수를 잠깐 한 거예요. 인간의 생각이 좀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합 왕의 제안을 알면서도, 그 속셈을 알면서도 그걸 받아주게 됐어요. 그래서 결혼을 시킨 거예요. 근데 이 결혼으로 인해서 계속 여호사밧 왕과 남유다는요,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돼요. 이 결혼을 하자마자 이 아합 왕은요, 남유다 연합을 해가지고 아람 나라란 나라를 와 전쟁을 일으키게 돼요. 예. 근데 그 전쟁에서 이 연합군은, 남북 연합군은 완전히 패해버려요. 그리고 아합 왕은 그 전쟁에서 죽어요. 여호사밧 왕은요, 아주 그냥 겨우겨우 목숨만 건지고 살아났어요. 그때 하나님이 예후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의 음성을 여호사밧한테 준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다시 한번 역대하 19장 한번 보세요. 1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1절 2절 한번 보시면요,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나님의 책망이에요. 두 가지 책망을 하셨어요, 여호사밧 왕한테요. 첫 번째는 왜 왕은 악한 자를 왜 도왔습니까? 왜 악한 자는 누굴까요? 아합 왕이에요, 아합 왕. 그 아합 왕 왜 악한 자를 왜 도왔습니까? 두 번째 책망은 무엇인가 하면요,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으면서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대적자들과 손을 잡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말씀은요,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건 맞아요. 사랑해야 돼요. 누구든 그 사람이 죄를 범했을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는 거, 그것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에요. 기도해야 돼요. 그 사람 누구도 어느 때든지 하나님 돌아올 수 있도록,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누구든지 우리는 사랑을 베풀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뭔가 하면요, 하나님의 대적자들과는 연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도와줄 수 있고 기도해 줄 수 있고 하지만 하나님 대제사들과는 절대 연합하는 일은 하면은 안 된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책망이에요. 그러니까 아합 왕과는 혼인 동맹을 맺으면 사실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과 손을 잡은 그 이후부터 여호사밧과 나라는 얼마나 큰 공격에 빠졌는지 몰라요. 큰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은요, 여러분 꼭 명심할게요. 나 혼자 잘 믿으면 되지. 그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런 믿음 생활은요, 나 혼자 잘한다고 해서 잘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악인과 함께 걸으면 같이 망하게 되어 있어요. 이때 중요한 건 이런 뭐냐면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에요. 내 주변 사람들. 뭐 교회 주변이든지 뭐 세상에서 내 주변 사람들이든지, 여러분 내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 나에게 다 도움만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언제 사람이 이렇게 시험 듭니까? 언제 넘어집니까? 내 주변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 믿다가 넘어질 때가 도 많고, 시험 들 때도 많고, 실망할 때도 많고. 그러니까 여러분, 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신앙의 좋은 면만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좋은 점만 주는 게 아니에요. 내 주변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내가 신앙이 나빠질 수도 있고, 내가 괜히 시험 들 수도 있고, 내 주변 사람 때문에 내 마음을 빼앗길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생활은요, 관계를 잘 맺어가야 되는 거예요. 다행히 이제 네 번째 메시지는요, 여호사밧 왕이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와요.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럼 다행이죠. 자, 역대하 19장 한번 3절 한번 보시면요. 그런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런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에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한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라. 그러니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돌아왔어요. 여호사밧이 자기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그리고 역대 20장에 가면은 또 다른 나라가, 주변 나라가 연합을 해가지고요, 큰 대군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략했어요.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라는 세 나라 연합을 해가지고요 쳐들어왔어요. 근데 여호사밧 왕은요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역대 20장 3절 한번 보시면요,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금식 선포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12절 말씀 보시면요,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죠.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으로 그 대군을 물리치는데요. 17절 말씀 보시면 이 전쟁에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할렐루야. 그 이기게 돼요. 자, 여호사밧 왕이요, 그 인생의 그 믿음이 여기서 딱 끝났으면은 정말 좋았어요. 예, 하나님께 돌아왔죠. 회개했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죠. 여호사밧 인생이요, 진짜 여기서 딱 멈추었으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삶이 정말 좋았어요. 오늘 마지막 메시지는요, 다시 말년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와요. 그 위기는 무엇인가 하면요, 역대하 20장 33절을 한번 보시면요, 33절 한번 보세요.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첫 번째 이 말년의 위기는 무엇인가 하면 산당들을 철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35절을 보세요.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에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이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 아합 왕과의 혼인 동맹이 연상이 돼요. 여호사밧이요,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회개를 했어요. 하나님께 돌아왔어요. 아합 왕과의 혼인 동맹을 하나님 앞에 굉장히 회개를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참 사람이 변한다고 하는 게 참 어려워요.
그럼 사람들을 보면요, 똑같은 문제로 똑같이 실수할 때가 많아요. 여자 문제 때문에 아주 큰 어려움 당하는 사람은 그러면 그 정도 고통당하고 그러면은 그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또 시간이 얼마 지나면 또 여자 문제로 또 고통당해요. 돈 문제로 인해서 넘어진 사람들 있잖아요. 돈 문제로. 그 정도 좀 고통당하고 그 정도 좀 어려움 당했으면은 좀 그 다음에는 문제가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또 그 사람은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돈 문제로 인해서 또 넘어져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면요, 똑같은 문제가 패턴이 반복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똑같은 문제로 또 넘어지고 똑같은 문제로 또 실수하고, 여호사밧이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 왕과의 혼인 동맹에서 한번 큰 교훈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좀 그대로 가야 되는데 또 마지막 여호사밧 인생에 정말 말년에서 북이스라엘 아하시야와 교제를 했다 그랬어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상업적 목적 때문에 한 거예요. 상업적 목적. 북이스라엘과 그 아하시야와 잘 이렇게 좀 교제하고 만나면은 경제적인 그런 엄청난 그런 유익을 얻을 거라는 생각이 앞서서 아하시야 왕과 교제를 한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하시야 왕은 가장 악한 왕이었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똑같은 어떤 그런 실수를, 아합 왕 때 했던 실수를 똑같이 반복을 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은 항상 같은 문제로 넘어질 때가 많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결론은 무엇인가 하면요, 그럼 왜 그러냐 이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완전히 돌아오지 않으면 사람의 변화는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왔을 때 그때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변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가 큰 어떤 실수를 하든지 또 영적 판단을 잘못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죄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면 돼요. 그러면 똑같은 문제를 우리가 반복하면 안 되잖아요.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건 다른 것이 없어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항복하고 하나님께 내 자신을 완전히 맡겼을 때 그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을 계속 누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부터는요, 우리 믿음 생활이 말씀 듣는 거, 이 예배하는 거, 이게 건성건성하면 절대 변화가 안 돼요. 또 반복돼요. 마음을 빼앗겨 버리고요, 아무도 아닌 게 넘어지고 시험 들고요. 그게 여러분 누구 탓이 아니에요. 내 믿음 부족이에요. 내 탓을 하셔야 돼요. 내 믿음을 탓하셔야 돼요. 믿음이 좋아지고 믿음이 성장하면 절대 넘어지지 않아요. 믿음이 여러분 강해지면 절대 똑같은 문제로 반복되어 가지 않아요. 하나님께 온전히 여러분과 제가 돌아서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주변에 믿음이 좋은 사람들과 관계 맺게 하시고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교들과 또 믿음의 사람들과 하나님 또 교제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 내 믿음을 맡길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똑같은 문제로 반복되지 않도록, 똑같은 문제로 넘어지지 않도록, 똑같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 절대 우리 인생이 실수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